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 전서 제십육 장, 오늘은 이 아침에 십 절로부터 십이 절에 있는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을 하겠습니다. 십 절로부터 시작해서 십이 절. 디모데가 이르거든 너희는 조심하여 그로 두려움이 없이 너희 가운데 있게 하라. 이는 그도 나와 같이 주의 일을 힘쓰는 자임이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를 멸시하지 말고 평안히 보내어 내게로 오게 하라. 나도 그가 형제들과 함께 오기를 기다리노라. 이 형제 아볼로에 대하여는 그에게 형제들과 함께 너희에게 가라고 내가 많이 권하였으되 지금은 갈 뜻이 전혀 없으나 기회가 있으면 가리라. 아멘. 바울 서신의 아주 참 좋은 현상 중에 하나는 꼭 바울 서신의 마지막 장에서는 성도들의 안부를 묻는 그런 그 사랑의 서신으로 마감 짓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마지막 그 성도들 그와의 안부의 문제에 있어서는 그가 꼭 빼놓지 않는 것 중에 하나는 동역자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복음을 일 차, 이 차, 삼 차 주님을 만난 후에 복음을 전하면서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내게 화가 임한다고 하는, 또 주님으로부터 받은 복음을 전가해야 되는, 증거해야 되는 이런 특별한 사명을 그가 가졌죠. 이제 그런 이유로부터 그가 복음을 전하는 많은 곳, 여러 곳을 다니면서 그는 아주 좋은 동역자들을 많이 만납니다. 그런 동역자들이 뭐 여럿이 있죠. 이제 고린도, 에베소, 뭐 골로새서, 뭐 이런 많은 동역자들이 있는데, 여러분 그런 동역자들을 우리가 좀 필요성이 있습니다. 보세요. 디모데는 그가 디모데 전후서를 통해서 목회 서신이죠. 아, 헬라의 부모님 밑에서 유대 부모님과 헬라 부모님 만나서 만난 디모데, 어린 디모데를 만나고 그가 어린 나이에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는 사역을 받죠. 바울로부터 권면을 받고 해서 일찍이 그는 아주 나이 십칠 세 아주 일, 일찍이 에베소 감독까지 되면서 복음을 증거하는 디모데. 그래서 내 사랑하는 아들, 내가 복음으로 낳은 아들이라고까지 바울은 표현했습니다. 그 디모데가 고린도에 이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고린도 교회가 많은 어려움과 또 그런 문제들을 바울이 일일이 가서 다 설명하고 그들을 인도하기 힘드니까 동역자를 바울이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아, 세상에서는 좋은 친구 만나기가 쉽지 않, 않지만 신앙생활에서도 좋은 믿음의 사람을 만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뭐 다 요즘에는 어, 많은 사람들 물어보면 교회 다닌다 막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지만 믿음의 진실성에 가서는 내가 내 자신도 확신할 수 없는 상태이다 보니까 사실은 그런 믿음 생활에 있어서 견고함을 갖기가 쉽지 않습니다. 아, 제가 이제 수요일날 금요일마다 성경 공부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저는 성경 공부하면서 이런 생각이 됩니다. 아, 이런 그 초대교회, 그러니까 예루살렘 교회가 굉장히 막 부흥했죠. 어, 어떤 그 사도들의 그 강력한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막 증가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예루살렘 교회가 흩어지죠. 이제 스데반 일로 인해 흩어집니다. 흩어지면서 어떻게 교회가 형성이 되냐면 소위 우리가 사도행전에 찾을 수 있는 오늘날 뭐 가정교회가 성립이 됩니다. 여러분, 그 가정교회의 정말 좋은 모습이 뭐냐면 진솔하게 하나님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하심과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진지하게 서로 이야기하고 토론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뭐 요즘에도 우리 한국의 칠십 년대 성령의 거룩한 역사가 이루어지고 팔십 년대, 구십 년대 또 미국에서도 마찬가지로 여러분 그 성경 공부가 유행하기 시작했죠. 근데 이 성경 공부 뭐 일 대일로 하든 뭐 소그룹으로 하든 그런 공부를 통해서 좋은 것 하나가 발견될 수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진지하게 토론할 수 있다는 거예요. 좀 깊이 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서 내가 깨달지 못하던 수많은 것들을 다시 새롭게 정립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고 옥한흠 목사님이 되시죠. 우리 저희 선배님이신 그 목사님이 아, 그 강남의 교회를 개척하면서 그가 제일 먼저 했던 것이 뭐냐면 이 소그룹 운동이었습니다. 성경 공부. 그러니까 이 당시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동역자를 만나서 굉장히 진지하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말씀 한 구절 한 구절. 제가 이제 성경 공부하면서 그 단어 하나를 이렇게 선별을 합니다. 그러면 이 문맥상에서 왜 이 단어를 썼을까? 이 문맥상에서 이것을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걸까? 하나님이 나를 예를 들어서 지키신다라고 말할 때 테레오라고 말을 쓴다면 왜 하나님은 이 문맥상에서 이 테레오, 나를 지킨다는 말을 왜 테레오라는 단어를 썼을까? 그러면 그 본론이 있죠. 안에 진지한 의미가 있죠. 하나님의 보호하심, 하나님이 지켜주심, 하나님에 대한 충성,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해서 아, 하나님이 나를 지켜준다는 말은 하나님이 나를 철저하게 보호해 주신다는 말씀이구나. 이걸 아주 깊게 깨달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보호해 주신다는 의미에서 나를 지키신다는 것은 이건 아주 어, 뭐 군사를 통해서 하나님은 천군 천사를 통해서 너는 내 사랑하는 자 우종현이를 지켜라. 그러면은 천사는 그 명령을 받자마자 진짜 번개와 같이 내려와서 나를 전후좌우 사방을 딱 지키는 거예요. 예. 이런 거예요. 동역자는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이런 믿음의 동역자들이 복음을 전하면서 많은 사람을 만났어. 뭐, 그, 뭐, 뭐, 이 디모데뿐만 아니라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때로는 뭐 아레오바고, 또 뭐 아볼로, 바나바, 이런 많은 사람들은 정말 좋은 동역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있었던 교회에 자기가 미리 어떻게 가서 일일이 할 수 없으니까 동역자들을 보내서 그 교회를 잘 다스리게 하는. 저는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은 어떤 동역자를 보내시고 어떤 하나님의 일꾼들을 보내시는, 가정에서는 믿음의 사람들이 또 믿음의 어떤 자녀도 또 부모도 어떻게 보면 신앙생활에서 보면 동역자입니다. 뭐 혈적으로 보면은 부모, 자식 이런 지간이 되겠지만, 그러나 믿음의 관계성에서 보면 동역자가 됐어요. 때로는 남편이 하지 못하는 것을 아내가, 아내가 하지 못하는 것을 남편이, 혹은 부모가 하지 못하는 것을 자녀가 할 수 있어요. 가끔 이런 것도 있죠. 자녀들이 부모님들을 권면해서 엄마, 아빠, 우리 신앙생활 합시다. 오늘 교회 가서 예배 드립시다. 예수님 믿읍시다. 또 부모들이 자녀들을 또 그렇게 권면해서 또 깨워서 또 신앙생활을. 그래서 이런 것을 보면 이건 믿음 생활에 있어서는 동역자의 모습. 권면해서 그들의 마음을, 연약한 마음을 강건하게 만들어가는 그런 모습이죠. 그러니까 지금 고린도 교회도 여러 가지 많은 문제들 가운데서 디모데가 이르거든 너희는 조심하여 그를 두려움이 없이 너희 가운데 있게 하라. 그러니까 바울은 지금 디모데를 통해서 고린도 교회에 좀 자질구레한 문제들이 잘 해결되기를 원했어요. 그러나 바울이 디모데에 대한 염려가 좀 있죠. 그는 이제 육신적으로 선천적으로 좀 역사에 보면 좀 연약했고, 또 연약한 것뿐만이 아니고 그가 어려서부터 신앙생활을 갖다 보니까 좀 이렇게 강건하고 담대하기보다는 조금 착하고 순수하고 좀 요런 면이 디모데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억센 그런 사람들 만나면은 연약해지는.
그래서 바울이 그런 면까지도 이렇게 생각하면서 염려하는 마음으로 지금 들려주는 겁니다. 두려움이 없이 그가 와서 그로 말미암아 너희를 대했을 때 두려움이 없이 염려 없이 그렇게 너희 가운데 잘 있게 하라고 부탁하면서 디모데로 하여금 믿음의 권면을 받을 수 있도록 배려하는 이런 바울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교회도 그런 동역자들이 필요하죠. 그런 동역자들이 셀 리더들이 되고, 그런 동역자들이 교회에 또는 minister가 되고, 때로는 그 동역자들이 서로 내 이웃이 되면은 그런 동역들이, 그런 믿음의 동역들이 서로에게 강건하게 만들어주는 큰 힘이 되는 거예요. 힘들 때, 아, 우리 기분 풀러 어디 갑시다, 뭐 이런 게 아니고, 힘들 때 그러면 우리 같이 하나님 가서 기도하면서 우리 위로합시다, 이렇게 마음을 권면하는 거죠. 이것이 우리의 신앙을 성장시키는, 성숙하게 만드는 모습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십일 절 십이 절에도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를 멸시하지 말고, 그러니까 바울이 어리고 그 순결하고 그리고 좀 부드러우니까 멸시하지 말고 평안히 보내어 내게로 오게 하라. 나는 그가 형제들과 함께 오기를 기다리노라. 그러니까 그 동역자들에 대한 바울의 염려. 그러니까 바울은 좀 어떻게 보면 강한 사람이죠. 율법을 배우면서 그는 영, 다른 연갑자들보다도 뛰어난 율법자였고, 그리고 사람들을 핍박하는 데서도 바울은 앞장섰던 그런 어떻게 보면 좀 강한 사람이었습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그런 키는 작고 똥똥하고 좀 얼굴은 못생겼지만 그러면서도 아주 강한 인상을 풍기는 그런 바울이니까, 그런 자신과 비하여 디모데는 어려서부터 연약하게, 그 보세요. 우리 디모데 전서 후서에 보면은 그의 어머니, 그의 할머니 외조모부터 시작해서 시작되는 믿음의 유산을 받았던 아주 그런 순수한 그런 어린아이 같은 그런 모습이죠. 그런 디모데가 하나님 말씀 선포할 때 막 욱박지르고 막 반항하고 막 이러면은 이제 디모데 같은 경우는 좀 연약해지는 거죠. 그 염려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가 너에게 들려주는 복음의 메시지는 굉장히 좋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로, 그들로 하여금 또 그, 그로 하여금 너희로 하여금 믿음을 잘 갖게 하고 너희들의 삶의 문제를 잘 해결하고, 그리고 또 그런 아, 그들의 해결하지 못한 문제를 가지고 내게 와서 서로 이야기 나눌 수 있도록 그를 잘 보살피고 그와 함께 있으라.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모습들은 우리 주위에서 신앙생활에서 나는 내 이웃에게, 또 이웃의 믿음의 동역자는 나에게 서로 위로가 돼야죠. 어, 생활의 문제, 환경의 문제, 어, 또는 어떤 사회적인 문제들을 서로 이슈를 같이 나누면서 서로 도와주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한 발자국씩 우리가 나아가는.
십이 절 말합니다. 형제 아볼로에 대해서는 그에게 형제들과 함께 너희에게 가라고 내가 많이 권하였으되 지금은 갈 뜻이 전혀 없으나. 여러분, 아볼로도 굉장히 학식 있는 사람이에요. 우리가 말씀을 쭉 찾아보면 바울의 많은 동역자들 중에 아주 두드러졌던 사람들이 디모데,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바나바, 그 다음에 아볼로, 뭐 이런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들은 굉장히 두드러지고 학문적으로도 높고 말씀을 많이 가르쳤던 그런 사람들. 그러니까 그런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가 만나고 그런, 그런 이, 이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 동역자를 통해서 내가 아, 믿음의 경험을 많이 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의 사람을 만난다 그러면 아, 기도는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마 여러 가지 면에서 느낌을 받을 거예요. 저도 저 이제 어머님이 기도 평생을 기도하시면서 오면서 제가 깨달은 것이에요. 아, 문제가 있으면 세상에서 찾으려고 하지 말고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우선이구나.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내가 아무 배경도 없고 백도 없으니까 아, 나를 도울 사람을 하나님이 붙여주고 만나게 하시는구나. 저는 그런 걸 삶 속에서 많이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아, 친구를 많이 두는 것보다는 정말 믿음의 사람들을 만나는 게 참 삶에 유익하구나. 많은 모임에 참여하는 것보다는 정말 믿음적인 모임에 참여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구나. 저는 살아오면서 그런 거를 이렇게 느낍니다. 그래서 그런, 그런 속에서 내 연약함을 찾고 때론 내 부족함을 깨닫고 그러면서 서로 나도 그에게 도움이 되고 그도 나에게 삶의 믿음에 도움이 되는 거죠. 그런 데서 우리가 견고해지는 겁니다. 또 그런 견고함은 여러분 많은 곳에 영향을 미쳐요. 내가 믿음의 견고함을 쓰면요, 견고하게 쓰면은 정말 소소한 것들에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게 있어요. 아, 요즘 이제 오늘 내일 이제 설교하겠지만 많은 지금 세상이 식량문으로 어렵잖아요. 그리고 우리 저희는 저녁에 이제 제가 가서 우리 이제 부인이 밥을 차려주면 제가 잘 먹고 고맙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아, 잘 먹었다. Thank you. 그런데 여러분, 그 말 한마디가 그 부인 한, 한 사람한테만 임하는 게 아니고 내 마음속에 평강을 줘요. 그리고 또 다른 것을 믿음으로 생각할 수 있도록 생각의 폭을 넓혀줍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만 좋은 게 아니고 그 한 가지 좋은 것이 나에게 여러 가지 삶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의 은혜죠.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을 굳게 믿으면 그 굳게 믿는 믿음이 내 안에서 여러 가지 나의 삶의 일상적인 생활에 영향을 미쳐서 나로 하여금 견고하게 세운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저는 믿음의 사람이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바울은 그런 동역자들을 만났어요. 그리고 그런 동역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역을 같이 해나가는 겁니다. 여러분, 고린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디모데와 아볼로를 그들에게 보내고 또 그들로 하여금 마음의 여러 가지 삶의 문제들, 어려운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도록 동역자들을 보내는 거예요. 저도 우리 도, 좋은 동역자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우리 교회 우리 강전사님 비롯해서 또 많은 우리 성도들, 그들이 말씀 안에서 서로가 서로를 얼굴만 봐도 눈빛만 봐도 아, 알 수 있는 이런, 이런 믿음의 동역은 서로에게 굉장히 많은 보이지 않는 관심을 갖게 하고 또 기도하게 만들죠. 또 기도할 때 생각나게 하고, 그러므로 해서 보이지 않는 영적인 끈으로 연결되어져 있죠. 저는 여러분들의 가정이 또 믿음의 사람들이 이런 믿음의 동역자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견고하게 세워져 가고 흔들리지 않는 그런 리더자들이 되시기를 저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